안녕하십니까. 저는 파톨릭이될 서울성모병원 순환기내과 김성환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이디오페식 VF의 어, 진단적 접근에 에, 에 관한 것입니다. 어, VT 혹은 VF를 어, 일으킬 수 있는 질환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벤트리카 피블레이션은 결국 벤트리클의 마이오카디움에 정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일으키는 어, 질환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벤트리클 마이오카디움 자체에 이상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벤트리클의 마이오카디움의 이상, 벤트리클의 마이오카디움에서 스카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질환들 중에서 가장 흔하기도 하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스케믹 하트 디지지가 되겠습니다. 이스케믹 하트 디지지라는 것은 어, 아세로마에 의한, 플래그에 의한 어, 코로나 아데리지즈뿐만 아니라 어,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 사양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은 어, 코로나의 스파즘을 어, 포함을 합니다. 어, 우리가 진단적 접근에서 어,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의 스파즘입니다. 보통 어, 베리언트 이런 코로나의 스파즘은 프로포크 테스트를 통해서만 익스클루전이될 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V의 환자한테서 어떤 경우에 그 스파즘 테스트를까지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 하지 않아야 되는지 사실은 명확하지는 않지만. 어, 임상 상황을, 어, 비춰봐서, 어, 이것을 배제할 필요가 있다면, 어, 그리고 환자 상태가, 어, 견딜만 하다면, 스파즘 테스트를 통해서, 어, 베리언트를 익스포로전 하는, 어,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벤트리클라스카는 뭐, 어떤 종류의 벤트리클라스카도 어, VF나 VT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우리가 뭐, DCMP, 뭐 HCMP, 어, 뭐, 리스크리티브 카디오마이패시 또는 뭐 ARVD, 쌀코이더시스, 아밀로이더시스 심지어는 그 다른 이유로 특히 이제 컨제니탈 하트디지즈로 어 벤트리클에 그 스카가 있는 경우에서 그 스카가로 인해서 VT나 VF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조금 그 발생률이 증가하는 그 서지컬 스카로 인한 VT는 어, 예전에 그, 컨저이트 하트 디지지로 인한 TOF의 커렉션 수술을 받은 경우에, r v 아웃플로트랙 에어리어에 이제 서지컬 스카가 남게 되는데, 어, 예전에는 이제 TOF 환자를 수술해도 장기 생존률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요즘엔 여러 가지 어, 서지컬 테크닉이 발달하면서 장기 생존 환자들이 많이 늘게 되고, 이런 환자들에서 서지컬 스카에 생기는 VT, 로 인한 서드카디아 레스가 보고되는 일이 점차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환자가 VF가 또 내지는 이제 VT가 확인이 됐는데 이런 벤틀리클 스카가 발견되지 않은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순수한 전기적인 문제라고 생각해서 예전에는 프라이머리 일렉트릭 카케이스더 이런 용어도 썼습니다만 어, 그런 진, 디지즈들이 대부분은 이제 유전적인 경향을 띠고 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제가 몇년 전부터는 인헤리티드 프라이머리 아리드미아 신드롬이라는 용어를 보통 사용하게 됩니다. 어, 여기에서 가장 흔한 것은 이제 롱 큐티 신드롬이 되겠고요. 어, 드물지만 쇼 큐티 신드롬도 VF의 원인이 될수 있고 카테콜 라미너직 폴리오픽 VT도 인헤리티드 프라이머리 아리드미아 신드롬 카테고리 안에 들어갑니다. 특히 동아시아에 많은 브루가다 신드롬, 얼리 리폴라리제이션 신드롬 등이 이제 인헤리티드 프레마리드미아 신드롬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게 되고 환자가 VF 발생해서 어부티드 서드 카디악 데스의 상태인데 벤트리클라스 카도 없고 롱 큐티 쇼 큐티 아니고 CPVT 아니고 어, 브루가다 아니고 얼리 리폴라이제이션이 아닌 경우에 어, 우리가 VF는 발생했지만 원인을 정확히 모른다고 해서 어, 이디오페식 VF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그, 롱큐티신 예를 들면, 그롱 큐티신드론과 이디오페식, 그 어, 이디오페식 VF는 완전히 다른 디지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케미 카테디지와 이디오페식 VF는 완전히 다른 디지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브루가다와 어울리리폴그 다음에 이디오페식 세 가지 질환은, 어, 전혀 별개의 질환이라고 조금 얘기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브루가다 심전도와 어, 브루가다 환자, 신드롬과 얼리 리폴라이시션은 상당히 이제 그 같이 그표현형이 심전도 표현형이 같이 보이는 그런 패턴도 있고 서로 브루가다에서 인, 어, 얼리 리폴 얼리 리폴 브 얼리 리폴에서 브루가다로 이렇게 심전도의 표현형이 인터랙션하는 경우가 어, 드물지 않게 이제 관찰이 됩니다. 어, 브루가다와 얼리 리폴의 그 유사점과 차이점을 살펴보시면 일단 남자한테서 굉장히 도미넌트하고 젊은 사람들에서 관찰이 되며 제네틱 뮤테이션을 상당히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전도 피노타입이 시간에 따라 다이나믹시티가 있다는 것이고요. 쇼커블드 PVC로 이니시에이션 되는 경우가 많이 관찰되고 어, 브라디카디아에 디펜던트한다는 것도 브루가다와 얼리리폴에서 어, 공이 관찰되는 소견이고요. 치료적인 측면에서도 아이소 프로테놀과 페이싱 또는 퀴니딘 등이 효과, 상대적으로 효과적이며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심전도 표현형이, 브루가던어 얼리리폴의 표현형이, 하이퍼더미아 상태에서 더 오그멘테이션 될수 있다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어, 다른 점은 그 아나토미카락의 브루가드 심전도는 주로 프리코디알 리드에서 관찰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블레이션을 한다고 하더라도 RBO 플롯트에게타겟이 되겠고요. 이에 반해서 얼리리폴라리션 신드롬은 어, 물론, 이제, 홀리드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엔트리얼 리드에서도, 뭐, 얼리리폴라이제이션 신드롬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주로 임상적으로 문제가 되는 얼리리폴라이제이션 신드롬, 더 하이 리스크인 얼리리폴라이제이션 신드롬은, 주로 인피리어 LV나 인피로엘 LV, 주로서 심전도, 어, 형태로서는 인피로라테라 리드에서 관찰되는, 것이 더, 어, 흔하게 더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1992년, 브루가다 신드롬이 디스크립션 전까지는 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얼리 리폴이나 브루가다나 다 이디오페시 VF였습니다. 다 VF로 프레젠테이션 했는데, 어, 이스케미 카티디지 아니고, DCMP 아니고, HCMP 아니고, 롱 큐티 아니고 하면 다 그게 이디오페시 VF였는데, 1992년에 브루가다 신드롬이, 어, 브루가다 형제에 의해서 디스크립션, 디스크립션 되고 난 다음부터, 이오폐식 V.F. 진단에서 부르가다 어, 환자들이 이제 진단 증면에서 이제 빠져나오게 된 것이고요. 여기서 최근에는 몇년 전부터 어, 예전에 우리가 이오폐식 V.F.라고 불렀었는데 어, 얼리 리폴라이제 신전도 패턴을 보이는 환자들에서 어, V.F.레스트가 어, 이벤트가 생겼을 때 우리가 그 환자를 예전에 부르가다 신전도 부르가다 신드롬 환자를 빼냈던 것처럼. 이디오페시브 F에서 빼졌던 것처럼 어리리폴라이라리제이션 심드로 환자도 이디오페시브 F에서 이제 빠져나와서 다르게 이 부르게 되었고 이게 완전히 다른 디지 엔티티가 어, 아니라 어임 임상 검과 과정에서 보면은 이디오패시브 F 어리리폴라리제이션 심드로 아 부르가드 환자들이 여러 가지 이제 서로 어, 그 여러 가지 임상 상황이나 심전도 패러타입이 어, 어, 공유하고 있는 그런 경우가 아, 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환자에서 관찰되었던 J-wave의 그 다이나믹 체인지에 대한 예가 되겠습니다. 이 환자가 이제 V-f로 어레스트가 나왔고 그 직후의 심전도는 우리가 보통 이제 티피컬한 어, 비교적 티피컬한 브루가다 심전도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하이포더미아 과정에서 이게 어, 인트로 인피로 라테랄리드에 이게 J w a v 가어그멘테이션되는현상이 관찰되고 머지 않아서 어곧있다가어 쇼커플드 VPC로 어, VF가 유발이 되는 어, 그런 심전도 양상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 환자에서도 이렇게 부르가다와 얼리폴라이저 리신드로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같이 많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어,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어, 이디오플 o 시 vf의 진단은, 어, 사실은 뭐 어떤 vf가 일단 도큐멘트 되는 것이 먼저이겠고요. 도큐멘트 된 환자에서, 어, 벤트리클레스카를, 어, 유발할 수 있는, 어, 그런 디지지가 완전히 배제가 되었을 때, 그러니까, 이스케미, 하트 디지지, d c m p HCMP, 뭐, ARVD, 살포이더시스, 심지어는 서지컬 스카까지, 벤트리클레스카가 완전히 없는, 다는 것이 확인이 돼야 되겠고 그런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 진단을 인헤리티드 프라임 리아리디미아 신드롬이라고 할수 있는데 롱큐티, 쇼큐티, 어, CPVT 어, 내지는 브루가다, 얼리리폴이 다 배제가 된 다음에야 우리가 이스클르전 어, 다이아그노시스로 어, 이디오페시식 VF라는 어, 진단을 붙일 수가 있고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앞선 다른 디지스트럭처 디지나 다른 디지지는 완전히 다른 말 그대로 다른 디지지만 브루가다신드롬과 어, 얼리 리폴, 그 다음에 이디오페이시의 f 는 어, 서로 신전도 피나타입도 서로 인터랙션하는 경우가 많고 어, 임상 양상도 서로 많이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어, 진단 과정에서도 추적 관찰하면서 진단이 조금 바뀔 수도 있고 있다는 점을 어, 유념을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음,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